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내란 수괴의 체포와 강제 수사는 내란 종식과 일상 회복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청구되었습니다. 내란죄를 단죄하고 내란으로 인한 국가적 혼란을 잠재우려면 강제 수사를 피할 수 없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계엄 선포와 관련해 법적, 정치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고 밝혀놓고서 계속해서 수사기관의 소환에 불응해 왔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와 국민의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려고 내란을 일으켜 놓고 나라와 국민은 어찌되든 자신의 안위만 살피는 무책임한 태도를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수괴에 대한 법의 심판 없이 내란은 끝나지 않습니다. 정부는 여전히 내란 수괴와의 관계를 끊지 못하고 있고 내란 세력들은 수사를 방해하며 증거를 인멸하고 있습니다. 공수처의 체포영장 청구와 관련해 법원의 신속한 결정을 촉구합니다. 국민께서 하루빨리 내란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내란 수괴의 체포와 강제 수사는 내란 종식과 일상 회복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공수처를 비롯한 공조수사본부는 내란 세력의 저항에 굴하지 말고 하루속히 내란을 단죄하라는 민의를 받들어 무소의 뿔처럼 수사에 진력을 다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